소영주입니다. 장마가 연일 지속되다가 이제는 폭염으로 바뀌었습니다. 내일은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기후의 변화처럼 요즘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20대, 30대가 이 시장을 지배하면서 참고 기다리고 또는 먼 안목으로 보는 것보단 단기성 투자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식이 출렁거릴 때마다 지수 포인트가 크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단기적 상품이 아니라 저축입니다. 돈이 되는 장외주식 왜 안 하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거래소 코스닥만큼 위험하지도 않은데 왜 장외주식은 안 하고 그렇게 어려운 거래소 코스닥 주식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왜 장외주식이 돈이 되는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상장되어 있는 회사와 비상장된 회사가 3월 1일자 코로나가 창궐하는 시점부터 오늘까지 어떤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갔을까요? 1차적으로 SI 업체 상장되어 있는 삼성 SDS와 비상장 있는 LG CNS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상장되어 있는 삼성 SDS 3월 1일자 16만 7천원, 현재 가격 16만 500원, 마이너스 6,500원입니다. 그럼 비상장되어 있는 SI 업체 LG CNS를 보겠습니다. 3월 1일자 37,000원입니다. 현재 가격 55,000원, 거의 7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반대로 상장되어 있는 삼성 SDS는 마이너스 6,500원입니다. 3월 달부터 현재까지입니다. 비교를 해보아도 장외주식이 승리하였습니다. 장외주식이 월등히 안전하게 이 코로나 정국에서도 이겼다는 걸 보여주는 일단면입니다. 두 번째 비교해 보겠습니다. 상장되어 있는 카카오와 비상장되어 있는 9월 11일에 상장되는 카카오 게임즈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3월 1일자 카카오가 17만 4,500원이었습니다. 오늘 가격 38만 4,500원입니다. 비상장되어 있는 카카오 게임즈는 3월 1일자가 얼마였죠? 17,000원. 현재 가격 63,000원. 무려 3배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비교해 보았을 때 상장되어 있는 카카오보다 비상장 장외주식인 카카오 게임즈가 월등히 상승폭이 컸습니다. 3월 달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안전하고 이렇게 수익성이 좋고 이렇게 좋은 저축 상품인 장외주식을 왜 외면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늘 급하게 아침 일찍부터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주식에 따라 기분이 좋아지고 나빠지는 행위를 왜 반복하십니까? 마음 편하게 장외주식을 편입하고 저축했다고 생각하고 1년, 2년씩 바라본다면 여러분들의 수익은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회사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NC소프트 3월 1일자 65만 7천원, 오늘 8월 25일 83만 8천원, 거의 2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꾸준히 게임 회사들은 올라왔습니다. 크래프톤 3월 1일자 35만원에서 40만원대였습니다.
오늘 가격이 얼마나? 110만 원. 그러면 2배 이상을 폭등했습니다. 이게 바로 비상장 장외 주식의 탄력성입니다. 탄력성이면서도 장기적으로 갔을 때도 더 많이 수익을 내는 것을 이 세 회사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외 주식은 저축의 상품입니다. 그리고 상장돼 있는 거래소 코스닥보다 훨씬 더 탄력적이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다면 장외 주식을 해야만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여러분들 공부를 하고 들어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